이천십일 년 가을, 작은 동네 학원에서 한 여성이 저녁 수업을 마쳤습니다. 그녀는 가방을 챙겨 들고 내일 봬요라고 인사했습니다. 학원에서 집까지는 버스로 이십 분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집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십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녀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중순, 서울 근교의 작은 주택가에 위치한 영어 학원에서 한 이십 대 후반의 여성이 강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학원에서 일한 지 이 년째였습니다. 초등학생과 중학생들을 가르쳤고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평판이 좋았습니다. 학원 원장은 그녀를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선생님이었어요. 수업 준비도 꼼꼼하게 하고 학생들한테도 친절했어요. 불만 한 번 없었던 선생님이에요. 그녀는 매일 오후 두 시에 학원에 출근해서 밤 아홉 시까지 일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오 일 규칙적인 생활이었습니다. 학원에서 집까지는 버스로 이십 분 정도 거리였습니다. 평소에는 아홉 시 십 분에 학원을 나서서 아홉 시 반쯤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혼자 살았습니다. 원룸에서 자취를 했고 가족들은 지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과 오빠가 있었지만 자주 연락하지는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통화하는 정도였습니다. 같이 일하던 다른 강사는 그녀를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일은 열심히 했는데 사적인 얘기는 별로 안 했어요. 점심시간에도 혼자 밥 먹고 쉬는 시간에도 그냥 책상에 앉아 있고 그랬어요. 학원 동료들은 그녀가 친구가 별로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도 주로 집에 있거나 혼자 영화를 보러 가는 정도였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외로워 보였어요. 근데 본인은 괜찮다고 했어요. 혼자 있는 게 편하다고. 실종 일주일 전쯤 그녀는 평소보다 더 피곤해 보였습니다. 휴게실에서 쉬는 시간에 한숨을 쉬는 모습을 동료가 봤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피곤해 보여요. 아, 네. 요즘 잠을 잘 못 자서요. 무슨 걱정 있어요? 아니요, 그냥. 원래 잠이 안 와요. 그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실종 사흘 전 그녀는 원장에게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다음 주에 하루 쉬고 싶은데요. 무슨 일 있어요? 병원 가려고요. 검진 좀 받으려고요. 아, 그래요.
그럼 목요일은 어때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은 그때 특별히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정기 검진을 받으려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종 전날인 시월 십팔 일, 그녀는 평소와 똑같이 수업을 했습니다. 초등학생 반, 중학생 반을 가르쳤고 저녁 아홉 시에 수업이 끝났습니다. 학생들을 정리해서 보내고 교실을 정돈했습니다. 아홉 시 십 분쯤 그녀는 학원을 나섰습니다. 내일 봬요라고 인사하고 평소처럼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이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십구 일 수요일이었습니다. 날씨는 쌀쌀했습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그녀는 평소처럼 오후 두 시에 학원에 출근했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쳤고 수업 준비를 했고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중학생 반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날 수업은 평소와 다름없었습니다. 학생들은 그녀가 특별히 이상해 보였다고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평소처럼이었어요. 수업도 똑같이 했고요. 아홉 시에 수업이 끝났습니다. 학생들이 하나둘 학원을 나갔습니다. 그녀는 교실을 정리했습니다. 책상을 닫고 칠판을 지우고 창문을 닫았습니다. 아홉 시 오 분쯤 원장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내일 병원 간다고 했죠? 목요일 수업은 다른 선생님이 대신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찍 가야 해요? 아침에 가려고요. 그럼 내일은 쉬고 모레 봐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이 원장이 그녀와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아홉 시 십 분, 그녀는 가방을 들고 학원을 나섰습니다. 가디건을 걸치고 출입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학원 앞 골목은 어두웠습니다. 가로등이 몇 개 있었지만 주택가라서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녀는 학원에서 오십 미터쯤 떨어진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갔습니다. 평소처럼 천천히 걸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는 한두 명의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도 그들 옆에 섰습니다. 버스를 기다렸습니다. 아홉 시 십오 분쯤 그녀가 타야 할 버스가 왔습니다. 버스에는 몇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교통카드를 찍고 버스에 올랐습니다. 버스 기사는 그녀를 기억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타던 손님이었어요. 얼굴은 익었죠.
그날도 평소처럼 탔어요. 그녀는 버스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버스는 평소 노선대로 움직였습니다. 몇 개의 정류장을 지나갔습니다. 그녀가 내려야 할 정류장은 다섯 번째 정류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번째 정류장에서 그녀가 내렸습니다. 버스 기사는 그때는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정류장을 착각하거나 일부러 일찍 내릴 때도 있으니까요. 그냥 내리길래 아, 오늘은 어디 들를 데가 있나 보다 했죠. 네 번째 정류장은 그녀의 집에서 한 정거장 전이었습니다. 그곳에는 편의점과 작은 슈퍼마켓, 그리고 약국이 있었습니다. 주택가와 작은 상가들이 섞인 동네였습니다. 아홉 시 이십오 분쯤이었습니다. 그녀는 버스에서 내려서 정류장 옆 인도에 섰습니다. 그리고 잠시 멈춰 섰습니다. 어디로 갈지 생각하는 듯했습니다. 편의점 직원이 그때 그녀를 봤습니다. 정류장 앞에 서 있는 여자분이 있었어요. 뭔가 고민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휴대폰을 보기도 하고요. 그녀는 약 일 분 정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골목 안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것이 누군가가 그녀를 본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학원 원장은 그녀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원래 병원 간다고 했으니 연락이 없는 게 이상한 것은 아니었지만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후 두 시쯤 원장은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더 걸었지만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혹시 병원에서 검사받느라 전화를 못 받나 싶었어요. 그래도 이상하긴 했어요. 오후 다섯 시가 되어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원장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강사에게 물었습니다. 어제 선생님 뭔가 이상한 점 없었어요? 아니요. 평소랑 똑같았는데요. 원장은 그녀의 집 주소를 알고 있었습니다. 채용할 때 받아둔 주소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찾아가기는 망설여졌습니다. 저녁 일곱 시쯤 원장은 그녀의 부모님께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비상연락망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딸이요? 딸은 서울에 있는데요. 어제부터 연락이 안 돼서요. 혹시 집에 연락하셨나 해서요. 아니요. 저희도 며칠째 통화 안 했는데요. 무슨 일 있어요?
아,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혹시 연락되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어머니는 불안해졌습니다. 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더 걸었지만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밤 아홉 시쯤 어머니는 오빠에게 연락했습니다. 동생한테 전화 좀 해봐라. 연락이 안 된대. 오빠도 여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장 때문에 서울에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여동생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밤 열 시쯤 오빠는 여동생의 원룸 앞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눌러 문을 열려고 했지만 비밀번호를 몰랐습니다. 집주인에게 연락했습니다. 사정을 설명하고 문을 열어달라고 했습니다. 집주인은 망설이다가 함께 문을 열었습니다. 집 안은 조용했습니다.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없었습니다. 방 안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침대는 개어져 있었고 책상 위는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이상한 점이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녀의 가방이 없었습니다. 평소 들고 다니던 가방이 집에 없었습니다. 오빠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학원에서 그녀의 동선을 확인했습니다. 씨씨티비를 조회했습니다. 학원 앞 씨씨티비에서 그녀가 학원을 나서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모습도 찍혔습니다. 버스 회사에 협조를 요청해서 버스 안 씨씨티비도 확인했습니다. 그녀가 버스에 타는 모습, 앉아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정류장에서 내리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정류장 근처 씨씨티비를 조회했지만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씨씨티비 사각지대가 많았습니다. 주택가라서 씨씨티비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편의점 직원의 증언대로 그녀는 골목 안쪽으로 걸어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주변을 수색했습니다. 골목마다 들어가 봤습니다. 주민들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휴대전화 기록을 조회했습니다. 마지막 통신 기록은 아홉 시 이십육 분이었습니다. 네 번째 정류장 근처 기지국에서 잡혔습니다. 그 이후로는 꺼져 있거나 전원이 나간 상태였습니다. 은행 계좌도 확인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사용된 기록이 없었습니다. 경찰은 사고 가능성을 조사했습니다. 교통사고, 범죄 피해, 가출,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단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가을 이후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찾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실종자 신고를 했고 전단지를 만들어 학원 근처와 집 근처에 붙였습니다. 오빠는 매주 주말마다 그 동네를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사람 본 적 있으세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실종 일 년이 되던 해에 가족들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실종자를 찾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카메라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아, 어디 있니? 엄마가 여기 있다. 돌아오렴. 하지만 방송 이후에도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비슷한 체격의 여성이 다른 지역에서 발견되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가족들은 부랴부랴 그곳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또 다른 제보가 있었습니다. 누군가 이 사람 본 것 같다는 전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착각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빠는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식 날 빈자리 하나가 있었습니다. 여동생 자리였습니다. 신부가 물었습니다. 여동생분, 아직도 소식이 없어요? 응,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 오빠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은 점점 나이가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이천십팔 년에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딸을 못 찾은 것이 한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딸의 사진을 보며 기도했습니다. 하느님, 제 딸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살아만 있다면 괜찮아요. 그냥 살아만 있어주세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가족들은 실종자를 찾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수색 활동도 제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머니는 요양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병상에 누워서도 딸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딸, 어디 갔을까? 오빠는 어머니 곁에서 울었습니다. 그 사이 세상은 많이 변했습니다. 스마트폰은 더욱 발전했고 씨씨티비는 더 많이 설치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사라진 이천십일 년에는 그런 것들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돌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항상 마음 한구석에는 그녀가 있었습니다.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천십일 년 가을은 이제 아득한 과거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십 대 후반이던 그녀는 이제 사십 대가 되어 있을 나이였습니다. 어디선가 살아있을까요? 아니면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경기도의 한 요양원에서였습니다. 요양원 관계자가 경찰에 연락을 했습니다. 저희 시설에 계신 분 중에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분이 있는데요. 그분 짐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출입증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요양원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이분은 이천십이 년에 저희 시설에 오셨어요. 당시에 기억을 잃은 상태였고 신원을 전혀 알 수 없었어요. 경찰에 신고도 했었는데 결국 신원이 확인되지 않아서 그냥 저희가 돌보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그 여성을 만났습니다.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조용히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표정은 멍했고 눈빛은 초점이 없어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찰이 인사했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라만 봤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어디서 왔어요? 모르겠어요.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요양원 관계자는 그녀의 짐을 보여줬습니다. 작은 가방 하나였습니다. 가방 안에는 낡은 옷가지 몇 벌과 낡은 지갑, 그리고 출입증이 들어 있었습니다. 출입증에는 학원 이름과 그녀의 사진, 그리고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 학원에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학원은 이미 삼 년 전에 폐업한 상태였습니다. 원장의 연락처를 찾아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그 선생님이요? 이천십일 년에 실종되신 분이요? 네, 맞습니다. 혹시 가족 연락처 아세요? 아, 네. 당시에 받아둔 게 있을 거예요. 경찰은 가족에게 연락했습니다. 오빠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동생을 찾았다고요? 네, 현재 요양원에 계십니다. 지금 어떤 상태예요? 기억을 잃은 상태입니다. 오빠는 전화를 듣고 주저앉았습니다. 다음 날 오빠와 어머니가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니는 휠체어를 타고 왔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았지만 딸을 보기 위해 무리를 했습니다. 요양원 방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아, 엄마다. 엄마 알아보겠니? 하지만 그녀는 어머니를 바라만 볼 뿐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엄마가 누구예요? 그 한마디에 어머니는 무너졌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어떻게 요양원에 오게 되었는지 조사했습니다. 요양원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이천십이 년 삼월에 이 요양원에 입소했습니다. 당시 한 자선단체가 그녀를 데려왔다고 합니다. 자선단체 관계자를 찾아서 확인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초에 노숙자 쉼터에서 그분을 만났어요. 쉼터 직원이 저희에게 연락을 했는데 기억을 잃은 여성이 있다고요. 신원 확인이 안 되고 갈 곳도 없어서 저희가 요양원에 연결해드렸습니다. 노숙자 쉼터를 찾아갔습니다. 당시 근무했던 직원이 기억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쯤이었을 거예요. 한겨울이었어요. 그분이 쉼터에 오셨는데 말이 거의 없었어요. 이름을 물어도 모르겠다고만 하고요. 어떻게 쉼터에 오게 되었나요? 거리에서 경찰이 발견해서 데려왔대요. 추운 겨울에 제대로 된 옷도 안 입고 거리를 헤매고 있었다고요. 경찰 기록을 조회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오일 한 경찰관이 심야 순찰 중에 거리를 헤매는 여성을 발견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위치는 서울 외곽 지역이었습니다. 당시 경찰관은 그녀에게 여러 질문을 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신원을 확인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지문을 조회했지만 매칭되는 기록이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실종 신고와 지문 데이터베이스 연결이 지금처럼 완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원 확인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십이 년 일월까지 약 삼 개월 동안 그녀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경찰은 그 기간의 행적을 추적하려 했지만 단서가 없었습니다. 씨씨티비 기록은 이미 오래전에 지워졌고 목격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병원 기록을 조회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한 응급실에 신원 미상의 여성이 실려왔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교통사고 피해자였습니다. 머리를 다쳐서 오셨어요. 의식이 없었고 신원을 알 수 없었어요. 치료를 받고 회복하셨지만 기억상실 증세가 있었습니다. 병원 기록의 사진을 확인한 결과 그녀였습니다. 치료 후에 어떻게 됐나요? 퇴원하셨어요. 당시에는 보호자가 없어서 그냥 퇴원하셨고 그 이후는 저희도 모릅니다. 경찰은 교통사고 기록을 찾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십구일 밤, 그녀가 실종된 바로 그날 밤에 인근 지역에서 뺑소니 사고가 있었다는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신원 미상으로 처리되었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사고 가해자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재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십구일 밤에 뺑소니 사고 기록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사고 장소는 그녀가 버스에서 내린 정류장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골목이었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쯤이었습니다. 당시 목격자 진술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한 주민이 골목에서 차가 여자를 친 것 같다고 신고했었습니다. 하지만 차는 그대로 도망갔고 피해자는 의식이 없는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버스에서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골목을 걸어가다가 뺑소니 사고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왜 한 정거장 일찍 내렸을까요? 가족들은 추측했습니다. 아마 편의점에 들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평소에도 가끔 그랬거든요. 그날 밤 그녀는 집으로 가는 길에 무언가를 사려고 한 정거장 일찍 내렸고 골목을 걸어가다가 사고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사고 후 그녀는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가방 속 지갑은 사고 현장에서 분실되었고 휴대전화는 파손되었습니다. 학원 출입증만 가방 안쪽 주머니에 남아 있었지만 당시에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머리를 심하게 다쳤고 기억을 잃었습니다. 이름도 가족도 자신이 누구인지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병원에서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당시 시스템의 한계로 실종 신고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신원 미상으로 치료를 받았고 회복 후 퇴원했습니다. 갈 곳이 없던 그녀는 거리를 헤맸습니다. 추운 겨울, 기억도 없고 의지할 곳도 없이 거리를 떠돌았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이 년 일월 경찰에 발견되어 노숙자 쉼터로 갔고 자선단체의 도움으로 요양원에 입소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십사 년 동안 그녀는 요양원에서 살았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른 채 가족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울었습니다. 동생이 십사 년 동안 그렇게 지냈다는 거예요. 오빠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 뺑소니 운전자 잡아야죠. 하지만 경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공소시효가 지났고 증거도 없습니다. 잡기 어렵습니다. 가족들은 분노와 슬픔에 빠졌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딸아, 엄마가 미안하다. 십사 년 동안 너를 못 찾아서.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그녀는 여전히 요양원에 있습니다. 가족들은 그녀를 집으로 데려가려 했지만 의사는 말했습니다. 환경이 바뀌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익숙한 곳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은 매주 요양원을 방문합니다. 그녀 곁에 앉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동생아, 나 오빠야. 우리 어렸을 때 같이 놀았잖아. 하지만 그녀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어머니는 예전 사진을 가져와서 보여줍니다. 이게 우리 가족 사진이야. 이게 너고, 이게 오빠고, 이게 엄마 아빠야. 그녀는 사진을 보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기억이 돌아올 가능성은 낮습니다. 머리를 심하게 다쳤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억은 못해도 괜찮아요. 그냥 동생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오빠는 매주 토요일마다 요양원을 방문합니다. 그녀 곁에 앉아서 책을 읽어줍니다. 그녀가 좋아했던 책들을 읽어줍니다. 어머니는 건강이 좋지 않지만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찾아옵니다. 딸의 손을 잡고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딸아, 엄마가 여기 있다. 엄마가 지켜줄게. 그녀는 가끔 미소를 짓습니다. 기억은 없지만 따뜻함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요양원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가족분들이 오시면 표정이 조금 밝아지세요. 기억은 못하셔도 마음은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그녀의 생일이었습니다. 가족들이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케이크를 사왔고 촛불을 켰습니다. 생일 축하해, 동생아. 그녀는 촛불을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촛불을 껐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는 생각했습니다. 기억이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다고. 딸이 살아있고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십사 년 전 학원을 나서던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집에 가면서 무엇을 사려고 한 정거장 일찍 내렸을까요? 만약 그날 그 골목을 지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한 번의 사고가 한 사람의 모든 기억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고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그녀를 찾았습니다. 십사 년 만에 기억을 잃은 채로지만 그녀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기적일지도 모릅니다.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녀는 다시 가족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양원 창밖으로 가을 하늘이 보입니다. 십사 년 전 그날처럼 맑은 하늘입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봅니다. 무엇을 생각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이 곁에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